네, 다음은 오늘 세미나의 마지막 발표입니다. 홍익대학교 Calvin Lee 교수님께서 XR UI UX가 왜 중요한지에 대한 내용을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Calvin Lee 교수님은 싱가포르 국립 난양이공대학과 뉴욕대학교 교수님을 역임하시고 현재 홍익대학교 조형대학 교수로 재직 중에 계십니다. 네, 그럼 교수님 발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Calvin Lee라고 하고요. 현재 홍익대학교에 재직하고 있습니다. 오늘 일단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또 초청해 주신 정보통신산업진흥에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제가 다뤄야 될 내용은 XR에 있어서 UI, UX가 왜 중요한가에 대한 이제 질문인데요. 아마 최근에 XR에 대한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그래서 아마 최근 한 2, 3년 동안 갑자기 이제 회자되기 시작하는데 사실 그 이전부터 많이 불렀던 내용이고요. 그 전에 저희가 이제 XR에 대한 어떤 구체적인 내용을 들어가기 전에 VR과 AR, MR, XR이라는 굉장히 많은 단어들이 사용이 되고 있고 실제 그 안에서 또 혼돈이 되고 혼용돼서 사용되고 있는 부분이 꽤 많이 있습니다. 보시면 가상 공간과 가상 현실이 같이 존재하고 있는 두 개의 큰 영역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VR 같은 경우에는 현실의 공간하고 완전히 몰입이 되는 외부와 차단이 된 공간이고요. AR, MR, XR이라는 공간은 현실과 가상이 하나의 공간으로 이렇게 매핑이 되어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그 어떤 가상 공간을 얘기할 때 가장 크게 나누는 기준은 가상현실과 증강현실이라는 두 분야로 나뉘는데요. 일단 MR과 XR, AR 이 분야에 대해서 약간 저희가 좀 정리를 해야 될 부분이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한번 보면 모든 XR을 AR이라고 분류할 수는 있죠. 그래서 XR이 분명 증강현실의 일부이고요. 증강현실에 포함되는 부분인데 모든 AR이 XR이 되는 건 아닙니다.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굉장히 많은 부분과 현장에서 XR이라는 그 XR 현실, 그 확장 현실에 대한 혼돈된 개념을 갖고 계신 것 같아서 이 부분은 저희가 정리를 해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보통 실감 미디어라고 했을 때 실감 미디어에 XR이라는 어떤 콘텐츠를 만들었을 때 실제 XR에 해당되는 콘텐츠가 아닌데 XR이라고 명명되는 부분도 많고요. 그래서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 저희가 한번 분명히 짚고 넘어갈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AR과 XR의 차이는 무엇이냐라고 저희가 먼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같은 증강현실이지만 AR은 일단 그 스크린이나 어떤 영상으로 보여지는 그 이미지 위에 우리가 보통 overlay라고 하는데요. 그냥 위에 덮여지는 거죠. 그래서 그 안에 어떤 공간이나 깊이 또는 크기에 대한 변화가 생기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혹시 그 저 멀리서 광화문에 있는 세종대왕상을 보게 되면 굉장히 멀리 있는 작은 석조상이지만 가까이 갔을 땐 굉장히 크게 느끼는 이유도 거리, 그러니까 depth와 depth에 따른 크기의 변화가 생기는 공간이 이제 형성이 되기 때문에 그런 스케일의 변화가 생기죠. AR에서는 그런 변화를 만들어내기가 어렵고요. XR은 실질적으로 스케일과 크기의 변화로 인해서 그런 공간과 공간상에 존재하고 있는 차이를 알 수 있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저희 그 여기에 공간이라고 써 있는 부분, spatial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에 사실은 공간 인지 능력이죠. XR 같은 경우에는 그 실시간 tracking하고 실시간 mapping 기술이 들어 있어서 어느 공간에서 glass를 쓰시거나 HMD를 쓰시게 되면 그 공간에 있는 object들을 바로 인지하고 높이와 뭐 물체들을 인지하게 되는 좀 다른 영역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 이 영상은 한 2분 정도 되는데요. 마이크로소프트에서 가장 최근에 release한 영상 중에 하나인데 기존의 XR이 이제 단순히 인간, 사람, human과 이제 인간들과의 어떤 interaction이 있는 데서 로봇이라는 어떤 그 다른 개체와 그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는 하나의 또 다른 그 통로로서 어떠한 역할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소개 설명이 잘 되어 있는 동영상이라서 한번 잠깐 가져와 봤습니다. 자, 지금 나가시는 영상을 보실 텐데요.
Robots are increasingly a part of our daily lives, at home and in the workplace.
지금 이제 소리가 나가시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보시면 잠시 화면을 제가 화면이 잠시 정지가 안 되는군요.
Mixed reality allows us to blend
<laughs> 잠시만요.
the digital world into the physical.
정지시키고 보면 지금 이제 위에 보이는 어떤 구조물, 철골 구조물이나 그 기둥 같은 것들은 XR의 증강현실을 이용해서 실제 설치되기 전에 사전 점검과 설계를 하는 과정이죠. 그래서 아주 증강현실의 기본적인 그 역할로서 활용할 수 있는 영역이 이러한 디자인이나 뭐 개발 관련돼서 가상의 물질, 가상의 object와 현실의 공간의 이런 mapping을 통해서 사전에 미리 점검을 하거나 디자인할 수 있는 기능이 있는 기능도 있고요.
또 이제 계속 저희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At Microsoft, we have been working to bridge the gap between robots and humans by leveraging mixed reality.
이제 그전에는 로봇이나 이런 그 어떤 interaction에 있어서 모바일 태블릿이나 아니면 다른 형태의 UI가 존재했는데 이제는 그 UI 형태가 변경이 됐죠.
Azure Spatial Anchors is a mixed reality cloud service that uses computer vision to localize devices to distinct places in the environment persistently over time. These spatial anchors can be shared between Android, iOS, and HoloLens devices to anchor holographic and digital content to the real world or to give all agents a common coordinate system.
실제 공간상의 어떤 제스처를 쓰는 환경으로 많이 변화가 됐습니다.
We are excited to announce that we have extended Azure Spatial Anchors to enable robots to localize to the same anchors, allowing them to share a coordinate system and spatial data with mixed reality devices and each other.
실제 그 AR 애플리케이션은 현장에서 점점 더 확장이 많이 되고 있고요.
This allows robots to have greater autonomy by accessing contextual information from other devices and from mixed reality cloud services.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SDK 그 개발자 버전으로 지금 아마 release가 된 걸로 알고 있는데요.
In addition, co-localization mixed reality offers many new possibilities for human-robot interaction by giving people insights into the robot's state and intentions.
로봇 interaction의 그 XR 환경으로 통제를 하게 되는. 네. 자, 그러면 이제 저희가 그 XR이라는 가장 기본이 되고 있는 몇 가지 전제 조건을 한번 알아봤고요. XR interaction을 위한 직관적인 UI, UX의 개발 필요성에 대해서 한번 몇 가지 사례 연구와 그 다음에 몇 가지 그 디자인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요소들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XR은 굉장히 많은 분야에서 활용이 가능하고요. VR하고 조금 다른 활용성을 갖고 있습니다. VR은 아까 말씀드렸지만 그 현실의 공간과 완전히 차단된 몰입된 공간 안에서 이루어지는 미디어이기 때문에 적용 범위가 아무래도 좀 제한이 돼 있는 반면 XR은 현실을 기반으로 작동이 되기 때문에 많은 영역에서 큰 거부감 없이 활용이 가능하죠. 아마 재작년 통계 자료, 연구 통계 자료로 알고 있는데요. 그 AR과 VR의 활용성에 대해서 퍼센테이지가 나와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AR과 VR이 사용되는 영역이 좀 차이가 있는 부분을 아실 수 있고요. XR 개발의 필요성의 한 예로 들면 이제 이 사례 연구 같은 경우에는 그 미국 공군 그 정비소죠. 정비 이제 창인데 그 안에 그 엔지니어들이 실제 XR을 사용했을 때와 사용하지 않았을 때의 그 업무 수행 능력과 에러 발생률을 연구조사로 발표한 게 있는데요. 레벨 1부터 레벨 5 그 이상으로 이제 그 숙련도에 따라서 레벨이 정해지는데 레벨 1에 해당되는 엔지니어들에게 XR을 사용했을 때, 사용하지 않았을 때 레벨 1의 엔지니어가 사용하지 않았을 때는 12개의 정비 과제 중에 수행할 수 있었던 게 3개, 8개는 하지 못했고요.
그 중에 3개조차도 많은 실수를 에러를 발생시키는 결과를 가져왔고요. 그 다음에 AR, 그 지금 현재 사용하고 있는 XR에 해당되는 그 장비를 이용한 instruction을 했을 때 12개 과제 중 12개 전부 수행을 했고 그 중에 에러 비율은 하나도 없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좀 더 나아가서 레벨 5에 해당되는 고도의 숙련도에 해당되는 정비 엔지니어에게 그 기존에 있는 매뉴얼 방식으로 했을 때 12개 중에 12개 다 완수는 했지만 8개의 에러를 만들어냈고요. 그 다음에 레벨 3, 레벨 5보다 좀 낮은 단계의 그 엔지니어에게 역시 같은 과제를 AR이라는 device의 도움을 얻었을 때 12개 중에 12개 전부 수행을 했고 그 중에 에러는 하나도 없었다는 결과가 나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마 그 AR이 산업 현장에서 활용되고 사용되는 그 빈도나 그 효용은 굉장히 중요하게 지금 결과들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가장 먼저 지금 저희가 사용했던 어떤 정보나 컴퓨터나 어떤 기기들을 사용하는 데서 대부분 tactile 기반이죠. 저희가 터치를 하거나 타자를 치거나 아니면 볼펜을 잡고 쓰거나 하는 그 감각기관에 있는 tactile 기반의 어떤 그 UI에서 지금은 제스처 기반으로 변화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XR에는 어떤 마우스도 필요 없고 키보드도, 물론 이제 키보드라는 도움을 받으면 또 입력하는 데 도움이 되는 부분이 있지만 대부분 제스처 base에 제스처를 감지하는 형태로 interaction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Device 또한 지금 많은 변화를 가져오고 있고요. 컴퓨터 스크린, 컴퓨터 모니터, 키보드, HMD, VR device, 지금은 이제 그 MR, XR device로 넘어가고 있는 단계고요. 그 다음에 좀 더 지나면 아마 그 애플 글라스가 지금 예상으로는 22년 가을이나 겨울에 지금 그 생산 예정이 돼 있고요. 조금 늦어지면 23년도 1분기, 2분기에 아마 생산을 한다는 얘기가 있는데요. 그 애플 글라스가 나오는 기점으로 해서 아마 XR 그 컨텐츠에 폭발적인 증가가 생기지 않을까 지금 조심스럽게 생각하고 있고요. 제일 끝에 보시면 두 개의 점 있는 거는 아마 그 1, 2년 전에 드라마로도 아마 방영이 됐던 것 같은데 그 University of Washington에서 실제 그 컨택 렌즈로 표현할 수 있는 그 device를 지금 개발 중에 있죠. 그래서 아마 먼 미래에는, 먼 미래가 아니라 곧 어쩌면 가까운 미래가 될 수도 있는데요. 그 실제 그 컨택 렌즈를 써서 그 안에서 저희가 활용하고자 하는 그 AR 컨텐츠 또는 XR 컨텐츠를 소비하는 날이 곧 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역시 지금까지는 핸드폰, mobile phone이나 태블릿이나 컴퓨터 스크린을 통해서 정보를 전달하고 전달받았던 형식을 지금 이제 웨어러블 기반의 이제 device인데요. 저희가 그전에는 굉장히 큰 device들, 예를 들면 홀로렌즈라든지 바이브의 VR device 같은 것들은 사실 외부에서 착용하기에는 굉장히 거추장스럽고 굉장히 큰 device인데 점점 작아지는 형태로 변하게 되면서 아마 일상생활에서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는 형태로 곧 출시가 되고 사용할 수 있는 시기가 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XR 공간에서 디자인 요소로서 저희가 생각해 봐야 될 거를 한 몇 가지 좀 생각해 봤습니다. 일단 기존에 저희가 컴퓨터 스크린을 보거나 mobile phone을 봤을 때 그 안에서는 공간의 이동이 아니라 실제 그 스크린에 표시되고 있는 정보들을 저희가 이용하게 되는데요. XR은 glass를 쓰게 되면서 glass를 통해서 보여지는 정보들을 저희가 읽어야 되는 상황이 되죠. 그러다 보니까 어떤 정해진 화면에 정보가 제공되는 게 아니라 사용자가 움직이면서 끊임없이 그 장소의 이동과 공간의 이동이 위치의 변화가 생기게 마련입니다. 지금 여기 오른쪽에 있는 이미지를 보시면 그 흔히 저희가 말하는 그 주변시라고 하죠. 주변시라고 하는데 그 peripheral vision이라고 해서 인간이 볼 수 있는 인간의 시야각이 정해져 있죠. 보통 110도에서 120도 사이를 인간이 볼 수 있는 시야각으로 정해져 있고요. 그 시야각 중에서 어느 위치에 메뉴가 놓일 때 가장 좋은 위치일까에 대한 연구 이미지입니다. 그래서 가운데 보시면 동그랗게 큰 이미지에 하얗게 놓여 있는 화면이 그 장소가요. 그게 이제 cone of focus라고 해서 그 시야각으로 봤을 때 집중하기 가장 좋은 위치를 규정된 곳인데요. 보통 우리가 머리를 움직이지 않은 상태에서 좌우 위 아래를 봤을 때 왼쪽으로는 한 30도 정도, 오른쪽으로 30도 정도가 시야를 편하게 움직일 수 있는 각도가 되고요. 더 이제 많이 움직이면 저희가 아까 말했던 주변 시야에 확장된 공간을 하면 양쪽으로 각각 55도씩 시야를 확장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또 위아래로는 조금 다른데 위쪽으로는 한 20도가 가장 편하게 움직일 수 있는 각도가 되고요. 가장 이제 최대치는 60도, 그 다음에 아래로 하게 되면 12도, 그 다음에 40도 정도의 시야각이 공간이 확장이 되죠. 그래서 그 사용자 인터페이스를 디자인할 때 XR이라는 공간 내에서 가장 최적화된 위치는 눈 앞에 있는 그 cone of focus라는 영역이고요. 거기를 벗어날수록 아무래도 눈의 피로도 증가하고 그 다음에 인지력도 떨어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왼쪽에 있는 프레임을 보시면 저희가 소비하고 있는 미디어나 어떤 정보들은 거의 어떤 형태의 틀을 갖고 있습니다. 책을 보시게 되면 책이 갖고 있는 그 지면의 크기가 있고요. 컴퓨터를 보시면 컴퓨터 스크린의 크기가 있고, 또 카메라나 다른 기기를 쓰시게 되면 그 프레임이 만들어내고 있는 영역이 존재해서 거기를 벗어나게 되면 이미지가 보이지 않게 되는 현상이 일어나죠. 그래서 시야각의 어떤 프레임, 근데 이제 그 XR에는 프레임이 존재하지 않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디자인하는 데서 좀 더 어려운 요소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 그 XR로 보여지는 앞에 있는 메뉴들을 어떤 식으로 우리가 디자인하면 좋을까에 대한 어떤 하나의 그 예제인데요. 평면으로 할 것이냐, 곡면으로 할 것이냐, 그 다음에 곡면도 여러 개 할 것이냐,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지금 3번하고 4번이 가장 어떻게 보면 좋은 선택이고요. 그 중에서도 3번이 가장 효율적인 선택이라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굉장히 많은 정보들이 있는데 이제 하나씩 내려가면서 가운데 있는 정보, 결국 필요한 정보만 제공해야 된다는 걸 강조하기 위해서 이런 그 좀 변화를 줬는데요. 힉스 법칙이라고 해서 그 여러 개의 선택권을 가졌을 때 사용자는 그만큼 많은 시간이 걸린다는 그 일종의 그 UI 디자인할 때 매우 중요한 디자인 법칙 중에 하나죠. 그 다음에 폰 라스토프라는 효과가 있는데요. 여러 개의 이미지가 있을 때 그것과 차이가 나는 것을 더 오랫동안 기억한다는 하나의 법칙도 존재하고 있습니다. 자, UI 디자인 요소에 있어서 아까 말씀드린 디테일의 최소화, 그러니까 너무나 많은 것들이 들어가지 않고 또 attention을 maximize 시켰을 때 결국 인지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많은 인지 작용을 좀 load를 떨어뜨릴 수 있는 상황을 만드는 게 어떻게 보면 가장 좋은 상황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이미지는 기존에 우리가 사용했던, 익숙하게 사용했던 2D 기반, 결국 스크린 기반의 UI 디자인을 지금 보고 있는데요. 결국 지금 기존에 있는 2D 기반의 디자인에서 공간상의 UI, UX라는 새로운 개념의 디자인을 해야 되는, 결국은 지금까지 있던 그런 어떤 UI, UX의 개념과는 매우 상이하거나 아니면 유사하지만 매우 상이한 환경에서 사용이 되기 때문에 좀 더 효율적이고 최적화된 UI, UX 디자인 개발이 필요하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